이번 프로모션 원엔드의 best pick top 5는 아우디의 최고 인기 모델인 A6가 모조리 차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22%의 좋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으니 지금 원엔드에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전국 최저 수준의 거품없는 가격과 최고의 신용을 자랑하는 원엔드입니다. 이번 11월 원엔드에서 진행하는 화끈한 아우디 프로모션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다른 차종들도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나왔지만 이번에 핵심적으로 보셔야 할 부분은 아우디의 최고 인기 모델인 A6의 파격적인 할인입니다. 그럼 이번 프로모션 들어가 보겠습니다. A3, S3는 12에서 16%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A4, S4는 16에서 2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A5는 전체 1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S5는 전체 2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의 핵심 모델인 A6는 전체 22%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S6는 전체 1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A7, S7은 11에서 12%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A8은 16에서 23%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Q2, Q3는 14에서 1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Q5는 15에서 25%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Q7, Q8은 11에서 16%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E-TRON은 12에서 20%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이상 원엔드의 11월 아우디 프로모션이었습니다. 이 프로모션 가격대는 리스, 렌트 기준가에만 알려드리며 언제나 만족을 드리는 원엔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